오늘 할 게임이 이제 막 나왔어. 나온 지 진짜 일주일도 안 됐어. 이제 6일 정도. 아주 따끈따끈해. 짜라란, 요겁니다. 난 여러분과 함께 취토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
스카이렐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곳은 모험을 하고 강함을 증명하기에 최적인 곳이죠.
그렇군요.
명예를 위해, 권력을 위해, 평화를 위해.
네. 롤 같기도 하고. 이해도 못했어. <laughs> 야, 나 이거 못 외우겠는데, 얘들아? 와씨, 야, 맵도 개커. 와, 나 전혀 모르겠어. 어떡해? 머리 터질 것 같은데? 일단 한 판만 해볼까? 뭐야, 알아서 돌아가고 있네.
신중하게 선택하십시오.
뭘 알아야 선택을 안 돼? Fighter, initiator, frontliner, 딜러. 아!
미친 듯이 뛰어놀 준비됐.
아, 내가 이거 했단 말이야. <laughs> 내가 이거.
회복하세요.
<laughs> 얘도 응애야. 나도 모르는데 얘 자꾸 나 졸졸 쫓아와. <laughs> 까비.
심상치 않습니다. 되지 않습니다.
파리했어. 근데 전화가 올 시간이 됐는데 왜 전화가 안 오지?
<laughs> 오셨는데요?
와우, 쉣.
전화가 언제 왔지?
어.
자, 지각한 소감.
하지만 이미 방송 키면서 게임 가지고 놀고 있었는걸요.
아니, 뭔 소리예요? 제가 공지 다 했는데.
아니, 디스코드가 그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.
아, 네네네. 아, 소리가 안 들렸다.
네네네.
<laughs>
<laughs> 아, 그러니까 기다리고 있었는데 디스코드 알람 전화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.
그저께 공지했는데. 아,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데.
<laughs> 아, 캐릭터 고르는 데 좀 집중을 하느라.
아, 그러니까 합방보다 캐릭터다.
<laughs> 캐릭터 못 참지. <laughs>
여기 저 빼고는 다들 모르시는 분들이잖아요, 그죠?
네.
네.
아, 그러면 이제 한 분 한 분 소개 들어가야 되겠죠?
아니요.
네.
<laughs>
아니요.
오케이, 그럼 잠꾸 빼고 소개하겠습니다.
아니오라는데요.
잠꾸는 오늘 소개하지 말고.
네.
<laughs>
와.
그러면 이제 잠꾸 빼고 하면 되는 거지?
네.
그러면 하기 싫은 잠꾸부터.
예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종겜 스트리머지만 주로 발로란트를 하고 있는 잠꾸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종합게임 스트리머지만 발로란트를 주로 하는 유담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뭐야?
네?
복사 붙여넣기 하셨나요?
<laughs> 이거
멘트?
<laughs> 참고했습니다.
복붙인데요.
참고.
아, 참고. 닉네임만 바꾼 것 같은데.
아이, 참고했습니다.
<laughs>
참고.
아,
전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청룡도사 낭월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저는 이제 트위치에서 주로 이제 노래 방송과 토크 방송을 주로 하고 있으며 종게임도 가끔 섞어가면서 하는 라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트위치에서 하시는구나.
와, 트위치 지원 가능하시죠?
아, 맞네. 아, 시시시요.
어. <laughs> 아.
지금 어떻게 가능하시죠?
터키에서 하시는구나.
어.
아, 과거에 사시네.
죄송해요.
<laughs>
그렇구나.
제가 지금 아니요.
혹시 해외신가요? 어.
힘든 게 아니라.
VPN. <laughs>
아니요. 저 그러면 일단 간단하게 뭐 한 판 하죠?
조심 발언.
아, 근데 잠깐만, 한 판 하기 전에 다 이해하셨나요, 게임?
아, 그렇죠.
아니요.
아니요.
살짝은 이해했습니다.
살짝 이해하셨나요?
네, 살짝은, 아, 그럼요. 살짝은 이해했어.
하면서 점차 익히는 걸로 합시다. 이렇게 계속 레벨업하고 그냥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creep 같은 거 발견해가지고 업글하거나 아니면은 나가시면 돼요. 이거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회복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.
확인.
그러니까, 이거 크면, 아유, 까비, 까비.
아, 뭐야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누구세요?
오, <laughs> 튀어, 튀어, 아우.
<laughs> 아유, 까비.
아, 진짜. 야, 내가 일단 이
됐어. <laughs> 왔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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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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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사네. 어.
짜란. 보시면 이렇게 살아나가지고 굳이
나!
살아났네요.
네, 안 해도 됐을 것 같았어가지고.
그렇네.
직전입니다.
Good.
와, 나이스!
와.
전멸 완료.
깔끔.
제 캐리어.
예?
<laughs>
<laughs>
빵!
아니, 근데 부활해, 부활해, 부활 개웃기네.
아, 근데
<laughs>
저희 뭐예요?
이거는
1등이요?
와, 이겼다.
네.
1등.
<laughs>
1등이요.
와!
아니, 부활해, 부활 에반데.
어떻게든 버텨가지고. <laughs>
Bye, have a great time.
쉴드 스킨 아니냐. 사람 있다.
어.
네, 잠꾸님?
이거
<laughs>
전 다 버리고 말았고요.
아빠
따라갈게.
위에 하나, 위에 하나.
업그레이드 하다가 죽었어.
근데 진짜 게임.
아,
와, 꼭 깔았다.
자, 캐리어.
<laughs>
컷!
근데 진짜 fps.
최근 이래서 근데 너 잠깐만, 잠꾸요.
음? 야.
응, 응.
막판하자.
응?
왜요?
뭐야?
네. 아니.
무슨 또?
잠깐만.
큰일 났다.
까비.
아이고, 까비.
까비 몇 등이죠? 2등 한 거 같아. 아, 5위야?
5등. 아, 까비, 까비.
오이야.
네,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.
제가 그래가지고 아까 그랬어 그거 봐라.
근데 처음에는 이게 뭔 게임이지? 노잼일 것 같은데 막상 해보니까 괜찮네. 재밌어. 혼자 했을 때는 이게 뭔가 했는데 같이 하니까 좀 재밌었어.